구약성경 제칠 편 사사기. 여호수아가 세상을 떠난 후 이스라엘은 왕이 없었습니다. 백성들은 점점 하나님을 잊고 가나안의 우상에 빠져들었죠. 그때마다 하나님은 사사, 즉 지도자들을 세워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. 에훗, 기드온, 드보라, 입다, 삼손. 그들은 군사적 영웅이자 하나님의 대리자였습니다. 그러나 패턴은 반복됩니다. 타락, 징벌, 회개, 구원. 사람들은 구원받으면 곧 다시 죄로 돌아가고 하나님은 또다시 사사를 보내셨습니다. 사사기의 마지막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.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. 이 말씀은 혼란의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타락을 동시에 보여주는 강력한 경고입니다. 사사기. 왕이 없던 시대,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진짜 왕이셨습니다. 할렐루야, 아멘.